다들 엄지회담에 참석해줘서 고맙네.
예, 언더보스.
여러 식구가 와줘서 고맙군. 어디 보자. 열아홉 석이 채워져 있군. 한 식구 빼고 전부 참석한 모양이야.
로마노스 카르텔입니다. 전에 검은 침묵에게 당한 이후로 아직도 내부 조직 정리 중이라고 합니다.
아직도인가. 알려줘서 고맙군. 그 친구들은 잘라내게. 긴 시간 동안 이빨 빠진 개는 필요 없지.
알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길지 않아. 엘사 둥지와 도서관에서 다들 손 떼게. 엄지가 직접 관리할 거야. 지금까지 애써준 식구들에게 감사를 표하지. 그리고
헛소리! 가족들이 얼마나 죽었는데!
우리 패밀리가 이 일에 엄청난 돈을 쏟아부었단 말입니다.
누가 자네들에게 발언권이 있다고 했지?
하... 어르신이 말씀하실 땐 조용히들 하셔야죠. 알만한 분이 왜 이러실까?
아랫사람이 윗사람에게 허락받지 않고 말하면 아래턱을. 규칙이다.
면목 없군요.
결례를 용서하십시오. 이 무절한 녀석은 제 쪽에서 교육하겠습니다. 하지만 그것과는 별개로 저도 같은 마음입니다. 인제 와서 손을 떼라니요.
마음 상할 수 있다는 것 아네. 지금까지 골목 재배치 전에 한 가닥 해보려고 피를 꽤 흘렸지. 내 마음 같아서는 여기 있는 식구들에게 한 구역씩 주고 싶어. 하지만 대부님의 뜻이 그런 것을 어쩌겠나. 따라야지. 밖의 상황이 예상과는 다르게 흘러가고 있더네. 검지 말고도 누군가 분명히 있어. 원단을 빼돌린 놈이지.
면목 없습니다.
신경 쓰지 말게나. 왼손 하나 거두는 것으로 용서하지.
예.
지금은 그런 사소한 문제에 휘둘리면 안 되는 시기야. 대부님의 뜻을 우선으로 해야 한다는 거네.
대부님의 의중이 무엇이길래 그러십니까?
윗사람의 명령에 물음을 구하는 자는 머리통을.
대부님의 뜻에 의중을 묻다니 그런 불순한 생각은 근본부터 잘못이지. 밤의 송곳 식구는 오늘 밤 전부 숙청하도록.
네, 전하겠습니다.
잠자코 기다리면 될 것을 젊은 친구가 성질도 급하네.
대부님이 직접 말씀해 주셨다네. 검지. 그래. 특히 검지만큼은 엘사 둥지에서 단 한 구역도 내어주지 말라고 하시더군. 하지만 자네들은 검지의 대행자를 상대하기 벅차지. 그래서 손을 떼라고 한 거야.
지금은 힘을 아껴두라는 거군요. 무슨 말씀인지 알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엄지의 다른 언더보스들과 그 식구들에게도 전달하는 사항이네. 우리는 고작 골목 몇 블록을 차지하려는 게 아니야. 알겠나? 알겠습니다, 언더보스.
엄지는 조직이 꽤 경직해 있네.
검지를 봐서 알겠지만 각 손가락은 편집증적인 규칙과 명령 체계가 있어. 방식은 달라도 규칙을 어기면 그 자리에서 끝장이야. 처리 방식도 손가락마다 다르지만.
어차피 그것도 도시에서 살아남기 위함이겠지.
그 말대로야.
단단하고 무너지지 않을 껍질 속에 자신을 우겨 넣어야만 살아남을 수 있고.
그리고 그 단단한 껍질 속 끝까지 파고들어 뒷골목의 정점에 선 다섯 조직을 손가락이라고 불러. 뭐 어쨌든 도서관은 엄지가 와도 착실히 접대해줘야지.
엄지는 총기류를 주로 사용하나 보네. 전에 봤던 마침표 사무소와는 다르게 탄환을 다양하게 쓰는 것 같았어. 탄환뿐만 아니라 총 자체를 휘둘러 쓰는 것 같기도 했고.
저번에도 말했다시피 탄환은 비싸니까. 특히 엄지에서 쓰는 탄환은 자체 제작을 한다고 하지만 굉장히 비싸. 상황에 맞게 탄환을 돌려 쓰지만 큰일이 아닌 이상 탄환을 사용하지 않는다는 거지.
그럼 보통은 저렇게 휘두르는 용도로 사용하는 거야?
맞아. 잘만 휘두르면 인간의 뼈 정도는 쉽게 뭉개버릴 수 있어. 꽤 좋은 기술과 재료로 만들어졌거든.
방금 연락받았는데 밖은 검지랑 한창인가 봐. 골목마다 피냄새가 진하겠는데?
골목뿐만 아니라 엘사 둥지 전체가 피바다야.
리우 협회는 무슨 바람이 들어서 버려진 둥지를 들쑤시고 다니는 건지. 안 그래도 검지에다가 알사 때문에 정신없는데. 게다가 최근 이곳에서만 뒤틀림을 자주 목격하고 있고 이런저런 마찰로 쓸만한 놈 절반이 당했어.
모두 뒤틀림에 대해 찾는다더라. 이 둥지와 도서관은 뒤틀림과 꽤 연관있다고 판단했나 봐. 그 말대로 다른 곳보다 유독 이 둥지에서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고.
안녕하십니까.
자리에 앉게. 다들 말한 것처럼 검지와 리우 그리고 알사가 이 둥지를 들쑤시고 있지.
그뿐만 아니라 푸른 잔향과 보라 눈물도 이곳에 있다더군요.
푸른 잔향이라.
우리의 원단을 뺏어간 자가 푸른 잔향의 부하였습니다.
그런 거군. 무엇이 푸른 잔향 패거리를 이곳으로 부르는 것 같나?
도서관이겠죠. 네로라 하는 녀석들이 도서관에서 꽤 당하기도 했고.
결국 도서관을 차지하는 놈이 이 지루한 싸움의 승자가 되겠네.
그렇지만 저희가 직접 가려고 해도 도서관의 초대장이 사라져버려요. 마치 우리를 들여보내지 않으려는 것처럼.
지금까지는 그랬지. 입수해도 사라지고 빼앗아도 사라지고. 하지만 오늘 나에게 직접 초대장이 왔다네. 리우 협회의 책을 마련했다고 적혀있더군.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책이네요. 리우 협회만 대처 가능하다면 이 둥지의 절반을 가져올 수 있으니까요.
숨통을 확실하게 조일 수 있겠어.
언더보스와 카포가 직접 도서관에 들어가시게요?
검지의 전령인가?
허튼 소리 하면 혀를 뽑을 거야.
엄지는 언제나 날이 서 있네요. 오늘은 저도 여러분의 피를 보고 싶지 않아요.
시답잖은 도발이나 하려고 온 건 아닐 텐데.
칼로 언더보스님, 잠시 이야기를 전달해도 될까요?
검지는 최소한의 예의를 알아서 좋지. 말해보게.
제 의견이지만 가지 않으시는 게 좋을 거예요. 가서 책이 되어버릴 가능성이 큰걸요. 이 구역을 관리하는 엄지 언더보스가 사라지면 이곳을 장악하는 건 검지가 되겠죠. 게다가 당신의 책을 검지가 얻기라도 한다면 검지 꺾기가 힘들어지는 건 물론이고 되려 엄지 전체에게 큰 피해가 가지 않겠어요?
이거 드물군. 지령이 아닌 일개 전령의 의견인가? 난 검지의 지령을 인정하지. 전령 나부랭이의 개인적인 의견을 인정하는 게 아니야. 엘사에 남아있는 검지에게 전해라. 이번 일이 끝나면 엄지를 욕보인 죄로 이빨과 혀를 뽑아 개들에게 던져주겠다고. 그리고 너는 여기서 온전히 돌아가지 못한다.
결국 이렇게 되네요.
윗사람을 거슬리게 하는 자는 혀를.
심기를 거스르기만 해도 처형하네.
상대가 누구든 간에 가리지 않아.
그러네. 검지라면 다섯 손가락 중 하나일 텐데. 저번에도 들었지만 계급도 꽤 중요한 것 같고.
맞아. 자기보다 높은 계급의 사람에게는 깍듯이 대해야 해. 함부로 이름을 언급하는 것도 먼저 말을 꺼내는 것도 안 돼. 모든 일에 허락을 구해야 하지. 뭐 항상 그런 건 아니고. 가끔 지위가 높은 사람이 권위를 넘길 때가 있긴 한데 그런 경우는 드문 편이니까. 보통 일 급 해결사가 카포와 동급이라고 생각하면 돼. 계급이 다르다는 이유로 눈도 못 마주치게 한다니까. 하여튼 엄지든 검지든 정상은 아니야.
난 오히려 복잡하지 않고 깔끔해 보이는걸?
다들 큰 부상은 없나? 방해가 되는 놈은 쓸모없으니까 말이야.
네, 괜찮습니다.
골치 아프긴 했어요. 검지는 전령이라도 상대하기 껄끄럽단 말이죠.
윗사람을 존중할 줄 모른다면 확실히 알려줄 필요가 있어.
그나저나 괜찮으십니까? 일개 전령의 말이었지만 안전, 그리고 엄지를 위해 남는 편이 더 나으셨을 수도 있습니다.
자기 앞가림부터 하는 것이 먼저일 텐데.
환영합니다, 손님. 저는 이곳의 관장이자 사서인 엔젤라입니다.
흥미롭네. 분명 이곳의 관장은 기계라고 들었는데 완전히 기계인 것도 아닌가?
다짜고짜 기계니 인간이니 상당히 거슬리네.
도시의 별인 이곳 주인은 언더보스인 나보다도 높은 계급. 예의는 지켜야 하지 않겠나, 카트리엘.
무례를 범했네요. 대가를 치르겠습니다. 데니스, 내 혀를 잘라줘.
어.
카트리엘이 실수는 해도 반성이 빨라 좋지. 이것으로 저희의 무례를 용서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 그 녀석 말대로 죄다 또라이네. 부디 너희가 원하는 책을 찾을 수 있길 바랄게. 엄지는 죽음에 이르기까지도 규칙에 얽매여 있었어.
숨 막힐 듯한 규칙을 다른 사람에게도 강요하지. 그럴 힘이 있으니까 가능한 거겠지만.
그런 규칙은 누가 만드는 걸까?
골치 아픈 물음이야. 누가 제대로 알기나 하겠어. 쟤네도 언제 어디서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모를걸? 지령을 따르는 놈들이랑 똑같은 거지.
부조리함의 이유도 모르고 따르는 저 행동들이 바보 같다고 생각해?
그렇게 생각 안 했다면 거짓이겠지만 그들을 이해 못하는 건 아니야. 불만이 있어도 이유를 모른 채 맹목적으로 따르는 건 분명 한심해 보이지. 하지만 그래왔고 그래야만 하는 것에 대해 의문을 품어도 의미는 없을 테니까.
예전에 했던 일에 대한 교훈?
교훈이란 좋은 말로 포장할 수는 없겠네. 어쩔 수 없이 우겨 넣어야 했던 걸 교훈이라 할 수 있을까? 그저 내가 지금까지 봐온 바로 목적 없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그럴 수밖에 없었다고 생각하니까. 네가 전에 말했잖아? 그걸 조금은 이해할 수 있게 됐다는 거지. 검지나 엄지 자체의 규칙을 이해한다는 건 아니야. 물론 좋은 것도 나쁜 것도 다 개인의 시점에서 차이가 나는 거겠지만. 어쨌든 아까 검지의 전령이 했던 말대로 윗사람이 사라지니 엄지도 위험하겠네.
그렇지. 언더보스인 사람이 책이 되었으니 엄지도 곤란하겠어.
그렇다면 엘사 둥지에는 검지만 남아있는 건가?
그건 잘 모르겠네. 이대로 물러날지 계속 버틸지는 그들의 판단에 맡겨야지. 우리가 신경 쓸 일은 아니니까.